여행도 하고 돈도 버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일본에서 산 명품을 한국에 팔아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왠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막상 또 해보려고 하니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 있어요. 저는 10년 전부터 도쿄, 오사카, 나고야에서 명품을 사와가지고 국내에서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행도 하고 돈도 버는 일본 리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타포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나라, 네, 바로 일본입니다. 그래서 여행으로도 많이 나갑니다. 근데 누구는 일본에 돈을 벌러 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10년 전부터 일본에 가서 샤넬이나 루이비통, 꼼데가르송 같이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을 구매해서 팔고 있습니다. 당연히 돈도 벌고 있고요. 일본에 간 김에 온천이나 맛있는 음식들을 먹으며 여행도 즐기다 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여행도 하고 돈 버는 게 진짜 재밌거든요. 그래서 회사를 계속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회사를 그만두고 본업으로 명품 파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에 왔다 갔다 하기만 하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믿기 어렵지만 맞습니다. 해외에 나갈 수 있는 여권과 명품을 구매할 수 있는 돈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럼 그게 어떻게 해야 가능한지 알기 쉽게 육하원칙을 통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누가 어디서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순서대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누가입니다. 누가 일본에 가서 명품을 사와 가지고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일본에 있는 명품 매장을 돌아다니고 직접 제품을 구매하기 때문에 최소한 2일에서 3일 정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일본에 갈 수 있는 시간을 뺄 수 있는 사람이어야 일본 리셀 사업을 할 수 있겠죠. 직장이라면 주말에 시간을 뺄 수 있어야 하고요. 자영업자라면 사업장을 한 3일 정도는 누구한테 맡길 수 있어야겠어요. 학생이라면 방학을 이용할 수도 있겠네요. 저도 처음에 일본 나갈 때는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요. 금요일날 오후 반차를 쓰거나 월요일에 연차를 붙여서 한 3, 4일 일정으로 일본에 나갔다 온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 어디에 가야지 돈이 되는 명품이나 브랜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을까요? 일본의 아무 지역이나 가면 돈이 되는 물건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일본에서 돈이 되는 명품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은 딱 12곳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도쿄의 5곳, 간사이 지방의 5곳, 나고야에 2곳이 있습니다. 도쿄에는 신주쿠, 하라주쿠, 시부야, 오모테산도, 긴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간사이 지방은 오사카의 난바, 신사이바시, 우메다, 교토의 카와라마치, 고베의 산노미야역입니다. 나고야는 두 곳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나고야역하고 사카에역 이렇게 두 곳을 가면 됩니다. 이렇게 딱 12곳만 기억하면 돈이 되는 명품이나 브랜드 매장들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후쿠오카나 홋카이도와 같은 지역에도 리셀이 가능한 브랜드 제품들은 구매할 수는 있는데요. 하지만 매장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효율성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일본에 명품을 사러 언제 가는 게 가장 좋을까요? 주말이든 평일이든 언제라도 상관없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실 시간 되실 때 가면 돼요. 하지만 꼭 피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 한국의 구정이나 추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한국 관광객들도 많지만 중국인들도 많기 때문에 모든 명품 매장에 여행객들로 바글바글 할 수 있어요. 물건을 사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인기 제품들의 재고가 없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일본의 긴 연휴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본인들은 1년에 2번 길게 쉬는데요. 보통 4월 말이나 5월 초에 골든 위크라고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쉬고요. 그리고 12월 말에도 긴 연휴에 들어갑니다. 이때는 일본인 구매자들이 명품 매장이 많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일본에 가서 무엇을 사가지고 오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아무거나 사와서 팔면 돈 벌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에서 사오면 돈을 벌 수 있는 아이템에는 꼼데가르송, CDG, 요시다포터, 슈프림, 휴먼메이드, 바오바오백, 에르메스, 샤넬, 루이비통, 센리느 등 다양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들은 사실 누구나 일본에 가서 쉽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이 심합니다. 그래서 큰 돈을 남기기는 사실 어려운데요. 남들이 구매하기 어려운 제품, 일정 기간에만 일본에서 판매되는 콜라보 제품, 이런 제품들을 구매해서 팔지 않으면 사실 일본 리셀에서 정말 큰 돈을 벌기는 쉽지 않아요. 사업의 진입장벽을 높여서 일본 리셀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더 자세한 이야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와 왜가 남았죠? 일본 리셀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일본의 물건을 사러 나가기 전에 반드시 미리 해야 될 게 있는데요. 하나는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는 거고, 또 하나는 관세사를 미리 섭외하는 겁니다. 사업자는 간이사업자라도 상관없지만 일단 도소매업으로 하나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일본에서 사가지고 온 제품들을 사업자로 통관할 수 있어요. 나머지 하나는 관세사를 미리 찾아놓는 일입니다. 인터넷에서 일본 리셀 관세사라고 치면 많이 검색이 되는데요. 그 중에 한 두세 명과 연락을 하셔가지고 잘 맞는 분을 선정하면 됩니다. 일본에서 사가지고 온 물건들을 국내에 가지고 와서 사업자 통관을 할 때 본인이 직접 하기가 좀 어려워요. 대부분 관세사한테 통관 업무를 위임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물건을 사러 나가기 전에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관세사는 꼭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본에 나가게 되면 본인이 쇼핑하듯이 매장에 들려서 판매할 물건을 구매하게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반드시 tax free를 받아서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는 겁니다. 물건을 다 구매했으면 캐리어에 넣어서 한국에 함께 들어오면 됩니다. 한국에 도착하면 세관 직원의 안내에 따라서 사업자 통관을 진행하게 돼요. 사업자 통관을 하게 되면 일본에서 구매한 제품을 일단 세관에 맡기게 되는데요. 그리고 공항을 빠져나온 뒤에 미리 알아둔 관세사한테 사업자 통관을 위임하면 내가 할 일은 끝이 납니다. 사업자 통관이 완료되면 세금을 납부하고 공항에 가서 맡겨놓은 물건을 찾아오면 돼요. 처음에는 이 과정이 좀 복잡할 수 있는데요. 한두 번 진행하다 보면 누구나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육하원칙의 마지막 왜만 남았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왜 명품을 일본에 가서 구매하러 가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본이 한국보다 훨씬 싸니까요. 엔화의 약세나 일본에서 받는 10%의 tax free, 그리고 외국인 할인까지 한국에서 판매하는 똑같은 명품을 일본에서 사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네이버에 일본에서 저렴한 브랜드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다양한 명품 브랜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본인이 판매하고 싶은 브랜드를 선택하고 가격 비교를 해보세요. 돈이 남겠다 싶으면 일본에서 구매해서 팔면 됩니다. 진짜 간단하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센린느의 트리움프 아바백 제품입니다. 일본 센린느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일본 백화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본 매장 가격은 22만 5,500엔이네요. 백화점에서 해주는 외국인 전용 5% 할인을 받고 10%의 tax refund도 받으면 대략 170에서 한 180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현재 똑같은 제품을 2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 가격이 대략 한 50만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러면 이 제품을 일본에서 구매해 오면 한국에서 50만원을 남기고 팔 수 있을까요? 근데 또 그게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일본에서 170만원에 구매했다고 해도 한국에 들어올 때 사업자 통관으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관세 8%, 부가세 10%를 지불해야 돼요. 즉 일본에서 구매한 가격에 관세와 부가세를 납부해야만 한국에 수입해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일본 구매 가격에 관세 부가세를 포함시켜서 수입하는 최종 가격을 계산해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수입하는 제품 가격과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래 가격을 비교해서 내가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계산해서 수입할지 말지를 정하면 됩니다. 한국보다 일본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돈을 벌 수 있는 아이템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일본에서 명품을 구매해서 한국에 파는 일본 리셀 사업에 대해서 육하원칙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에 해당되고요. 일본에서 명품 구매해서 파는 사업은 진짜 본인만의 노력과 시간이 충분히 들어가 있어야만 완성될 수 있는 사업이에요. 저도 10년 전부터 도쿄, 오사카, 나고야를 다니면서 돈이 되는 명품을 수입해서 판매했지만 사실 그때는 돈을 남기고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뭐 기껏해야 샤넬이나 루이비통, 꼼데가르송 정도였는데요. 지금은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브랜드가 많아졌습니다. 본인이 노력만 한다면 일본에서 돈이 되는 제품을 구매해서 팔기에는 진짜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리셀 플랫폼 크림만 가도 인기 제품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크림에 직접 접속하시고 평소에 관심 있는 브랜드를 하나 검색해 보세요. 최근에 뉴진스가 입어서 핫해진 베이프라는 브랜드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이 브랜드를 보시면 제품마다 거래량이 표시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거래량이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크림에서 많이 판매되었다는 거겠죠. 즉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 이런 제품들을 일본에서 구매할 수 있다면 한국에서 돈을 남기고 판매할 수도 있겠죠. 특히 제품 원가 부분에 엔화로 표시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이거는 일본에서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엔화로 표시되어 있는 거고요. 즉 일본에서 사는 게 가장 저렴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크림에서 제품을 검색하시고 거래량과 구매 원가를 확인하신 뒤에 판매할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명품이나 브랜드는 구매만 하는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돈을 벌 수 있는 아이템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본에 나갈 계획이 있으시다면 일본 리셀 사업으로 새로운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본 리셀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들어오시면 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